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로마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죠. 그래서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요즘은 우리가 추석 시즌에 이렇게 10월 달에 추수감사 드리는 교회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대다수 교회들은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11월 셋째 주일날 추수감사절을 드리는데, 성경에는 맥추절이니 혹은 수장절이니 추수감사처럼 이렇게 감사절기가 많이 등장하죠. 그런데 오늘 한국교회가 드리는 추수감사절의 직접적인 뿌리는 미국 교회에서 시작한 추수감사절이 미국 선교사들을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로 건너와서 우리가 이렇게 11월 셋째 주일날 미국 사람들이 Thanksgiving Day라고 하는 그날 우리가 이렇게 추수감사절을 드리고 있죠. 17세기에 영국에서 그 종교 박해가 막 일어났을 때에 영국에서 믿음을 잘 지키고 살던 청교도들이 이렇게 영국에서는 더 이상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게 돼가지고 이분들이 이제 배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게 되죠. 그 대서양 바다가 겨울 바다가 엄청 험한데 그 조그만 돛단배를 타고 이분들이 메이플라워라는 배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서 지금의 이제 북동부, 미국의 북동부의 플리머스라는 곳에 이렇게 상륙을 하죠. 그래서 이분들이 배를 내렸을 때가 겨울이 막 시작되는 초기여서 한겨울을 먹을 것도 없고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이렇게 견디면서 지내다 보니까 처음에 내렸던 100여 명 사람 중에 반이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봄이 되었을 때는 반만 살아남아가지고 남은 한 50명이 되는 그 사람들이 이렇게 씨를 뿌려가지고 그래서 옥수수도 심고 호박도 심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름철을 지내서 가을에 추수를 해서 그 추수한 거를 옥수수나 호박이나 다 꺼내놓고 감자나 이걸 이렇게 앞에 다 차려놓고 예배 드리는 게 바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추수감사절의 기원이 되죠. 그래서 그 청교도들이 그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을 극복하고 예배 드렸던, 그리고 나서 감사드렸던 그 감사가 얼마나 이렇게 감격스러웠을까 우리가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되죠. 이화여대 교수도 하시고 문화부 장관도 하시고 그래서 책도 많이 쓰시고 우리 한국의 지식인을 대표한다고 하는 이어령 박사님이 계시잖아요. 이어령 교수님.
이분이 암에 걸리셨는데요. 그런데 이분은 몇 년 전에 이렇게 암에 걸려가지고 이제 암 진단을 받았는데 병원에서 이렇게 수술도 안 받고 또 항암 치료도 안 받고 나는 수술도 안 하겠다, 항암 치료도 안 하겠다. 그래서 의사도 선생님이 그러시면 그러시라고 해서 이제 이분 댁이 평창동이거든요. 서울예고라는 학교가 있는 그 맞은편 산에 평창동에 이렇게 오래된 집들이 많잖아요. 큰 집들이 많고. 그 동네에 사시는데, 그래서 이분이 이제 암을 이렇게 암이 여기저기 전이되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 날을 기다리시면서 조용히 이렇게 살고 계시는데, 어떤 기자가 이분을 이제 찾아가셔서 일주일에 한 번씩 화요일마다 찾아가서 그분과 이렇게 인터뷰를 했어요. 이제 교수님, 선생님이 돌아가실 날이 가까웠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 후세 사람들한테 좀 좋은 말씀, 평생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책 읽고 하신 좋은 말씀을 좀 남겨주시라고 해서, 그래서 그러려고 해서 이분이 기자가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가서 녹음기를 놓고 이렇게 인터뷰를 이것도 묻고 저것도 묻고 하면 그분이 답을 한 걸 다 정리를 해서 책을 이제 얼마 전에 하나 나왔는데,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저 책인데, 제가 저 책을 읽어봤는데, 저 책을 보면 아주 그냥 구구절절 우리에게 인상적인 말 많이 하시는데, 그 책 앞부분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그래서 보통 세상 사람들은 인간은 둘로 됐다고, 이 육신이 있고 그 다음에 안에 뭐 영이건 마음이건 그래서 둘로 돼 있다고 하는데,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은 셋으로 항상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영적인 분들은 인간은 셋이라고 말하고, 이렇게 공부만 많이 한 신학자들은 여전히 인간이 둘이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고, 그래서 저는 아무리 봐도 셋인 게 맞는 것 같아요. 성경을 읽어보면. 근데 이 이어령 교수님도 이제 과거에는 어땠나 모르지만 죽음을 앞두시고 이제 얼마 있으면 돌아가실 상황에서 이분이 인간을 셋으로 표현하면서 이렇게 유리컵으로 설명하시더라고요. 아주 공감을 했어요. 이 유리컵은 우리의 육신이고, 육신. 그 다음에 여기 빈 컵처럼 보여도 이 빈 컵이 빈 게 아니고 사실은 이 안에 공기가 있잖아요. 여기도 공기 있고 여기도 공기 있고 여기도 공기 있고 세상 온 우주에 다 공기가 있는 이렇게 그런 게 있잖아요. 뭐 같은 게 눈에 안 보이지만 있잖아요. 뭐가. 그래서 그분은 그걸 영이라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우리 유리컵에다가 뭐를 담을 수 있잖아요. 물도 담을 수 있고 콜라도 담을 수 있고 오렌지 주스, 포도 주스, 뭐든지 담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이걸 사람의 마음, 그래서 콜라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사이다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우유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물 같은 마음, 그렇게 갖고 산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때가 되면 이 유리컵이 와장창 깨지는 날이 오는데, 그러면 그 유리컵은 흙으로 돌아가고 시간이 지나면 다 썩어 없어지고, 또 요 물에 우유가 담겼건 사이다가 담겼건 콜라가 담겼건 주스가 담겼건 그것도 다 쏟아져 버리면 흙 속으로 다 스며서 사라지고, 그러면 아무것도 없느냐? 아니고 원래 있던 빈 컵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있었던 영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깔끔하게 우리 인간의 영과 혼과 육을 아주 똑똑하신 분이라 설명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저도 아주 공감을 했어요. 깨지면 사라지는 게 아니고 육신이라는 그릇이 깨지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 마음이나 생각도 다 돌아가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이 만드셨던 생기, 영은 이제 하나님 앞에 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도 그 말을 하시면서 내가 이제 내 육신의 그릇이 깨지면 내 영이 하나님을 만날 것이고 먼저 간 우리 큰딸도 만날 것이고, 이렇게 기잖고요. 내가 이제 이 그릇이 깨지면 내 영이 하나님을 만나고 먼저 간 우리 딸도 만나고, 이렇게 아주 그렇게 그러면서 감사하면서 살고 있다고 하셔서, 야, 정말 훌륭하시다. 암 걸려서 내일이 마지막인지 모레가 마지막인지 못하시면서도 저렇게 잔잔하게 담담하게 감사하며 사시는 것이 참 훌륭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범사에 감사하고. 범사란 말을 헬라어는 판티라는 말인데요. 판타, 판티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영어로 하면 everything, all, 모든 거예요. 그냥 하나도 남김없이 몽땅 다 감사한다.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나쁜 일이건 좋은 일이건, 행복이건 불행이건 건강이건 질병이건 하여튼 간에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감사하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그렇게 살 수 있는가? 우리는 몽땅 다 감사하고 살기가 쉽지 않잖아요. 좋은 일은 감사할 수 있지만 나쁜 일을 감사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걸, 판티 모든 걸 감사하라고 하시니까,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모든 걸 감사하고 살 수 있는가? 모든 것을 감사하고 살 수 있는 비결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은 쪼개기예요. 쪼개기. 쪼개기 하면 감사할 수가 있어요. 쪼개기. 쪼갠다는 게 뭔지 아시죠? 쪼갠다는 거. 우리가 생일이 되면 생일 케이크를 요즘은 많이 먹잖아요. 이렇게 생일 되면 생일 케이크를 사다가 그 사람 나이에 맞춰서 초도 꽂고, 그래서 촛불도 켜놓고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도 한번 불러주고, 촛불도 한번 훅 끄고, 그 다음에는 이제 초 빼서 이 케이크를 <laughs> 그냥 그 케이크를 그냥 통으로 들고 이렇게 먹는 경우도 있겠죠. 이렇게 먹방 찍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보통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보통 사람들은 첫 뽑고 나서 이제 4조각, 6조각, 8조각, 큰 케이크면 12조각, 케이크 조각을 내서 이렇게 한 조각씩 나눠서 먹잖아요. 그렇게 먹어야 케이크 맛도 이렇게 느끼면서 잘 먹을 수가 있고 맛있게 이렇게 같이 먹을 때 즐거움도 있고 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추수감사절이 되면 강단 장식을 하는데 이렇게 해마다 장식할 때 보면 꼭 들어가는 게 이제 무, 저기도 지금 무가 있는데 무가 있어요. 무가. 무도 그냥 우리가 그 큰 무를 통으로 이렇게 먹는 경우는 이렇게 없잖아요. 저는 어린 시절에 먹었던 경험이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놀다가 무밭에 가서 무를 쑥 뽑아가지고 이렇게 옷에다가 이렇게 비벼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먹던 기억이 있는데, 그거는 특별한 경우고 요즘은 그렇게 않잖아요. 무를 이렇게 사면 그걸 씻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칼로 잘 썰어서 깍두기를 만들어 먹든, 아니면 무채를 만들어서 무생채를 만들어 먹든, 아니면 이렇게 묵국 끓여 먹든 나박김치 만들어 먹든, 이렇게 무를 조각조각 잘 썰어서 맞춰서 거기에 맞는 요리를 해서 이렇게 먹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감사라는 것도 그래요. 그냥 감사를 마치 케이크 통으로 이따시만한 거 그냥 들고 먹거나 물을 통으로 이렇게 먹지 않는 것처럼 감사도 그냥 퉁쳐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마디 하고, 물론 감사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 제대로 잘 이렇게 온전한 감사를 하기가 쉽지 않죠. 그냥 다 감사합니다 한마디 하고 땡 치고 퉁 치고 하면 좀 그렇잖아요. 우리가 케이크를 조각조각 잘라 먹고 무를 조각조각 잘라서 깍두기도 담아 먹고 나박김치도 담아 먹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감사도 이렇게 조각조각 하나하나 이렇게 감사하는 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감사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조각조각 감사를 드리면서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하면 조각조각 감사를 할 수 있는가? 조각조각 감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조각조각해서 감사를 드리는 게 중요합니다. 시간의 조각, 시간을 조각내서 감사하는 거죠. 우리 사람은 70년, 80년 사는데 그냥 70년, 80년을 퉁 쳐가지고 감사합니다. 내 평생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 시간을 좀 더 조각을 낼 수 있잖아요. 1년씩 낼 수도 있고, 아니면 1년 12달, 달달이 1월 달에 이런 일도 감사, 2월 달에 이런 일도 감사 이렇게 조각 낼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잘라서 52주, 지난주는 이런 일로 감사, 이번 주는 이런 일로 감사할 수도 있지만 더 잘하면 이제 하루, 하루, 하루를 감사할 수도 있는데 성경은 특별히 오늘이라는 날, 오늘이라는 하루를 감사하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주기도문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너희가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감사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마태복음 6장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일용할 양식, 데일리 브레드. 오늘의 양식을 주셨고 오늘의 양식을 감사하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이라는 날, 오늘에 주신 은혜를 감사하라. 오늘 먹을 양식을 주하고 그 양식을 주신 것을 감사하라는 거죠. 예수님이 일주일치 먹을 양식 아니면 한 달치 먹을 양식 아니면 1년치 먹을 양식을 구하고 그걸 감사라고 하시지 않고 이렇게 데일리 브레드 오늘 내게 먹을 것 주신 것을 감사라고 하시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사람들이 이걸 조각내지 않고 자꾸 묶으면요 감사가 사라져요. 내가 한 달 먹을 게 없으면 그러면 감사가 아니라 불평과 원망이 되고 걱정이 되고, 내가 1년치 쓸 돈 그게 없으면 그 다음에 또 걱정, 근심, 염려가 찾아와서 감사가 아니라 오히려 걱정되고 근심되고 원망이 되기가 쉬워요. 이게 막 평생보다 더 커지면, 그러니까 이게 커지면 시간을 자꾸 크게 크게 만들면은 감사가 생기기보다는 오히려 원망과 불평이 생기기가 쉬운 게 우리 인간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입술을 통해서 오늘이라는 것을 감사하고 오늘의 양식을 감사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이 시간을 자꾸 크게 이렇게 만들지 말고 잘게 조각해서 감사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마태복음 6장 31절로 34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시간을 퉁쳐가지고 감사하지도 말고 퉁쳐가지고 이렇게 뭉쳐가지고 걱정하지도 말고 오늘 시간을 잘 조각내가지고 조각조각 감사를 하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감사를 하는 거죠. 오늘 나에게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를 주신 것을, 이런 시간을 주신 것을 감사하고, 오늘 나에게 이렇게 건강한 몸을 주셔서 병원에 입원하지 않고 병원에 누워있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하고, 오늘 내가 이렇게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오늘 하루 먹을 것을 주신 것을 감사하고, 이렇게 오늘이라는 시간을 조각내서 감사하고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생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의 시간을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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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감사하고 내일이 되면 또 내일이라는 새로운 오늘을 감사하고, 그래서 내일 걱정, 내년 걱정 이렇게 자꾸 마귀는 우리에게 이렇게 시간을 자꾸 뭉쳐가지고도 내년 먹을 거 없잖아, 또 네 노후에 먹을 것 없잖아, 자꾸 걱정을 하게 하지만 우리는 그걸 다 거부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하고 오늘이라는 시간을 감사하고 시간을 조각조각 내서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감사할 수가 있는가, 조각조각 감사를 할 수 있는가. 두 번째로는 공간, 시간뿐만 아니라 공간도 조각 감사를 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공간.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아파트 되게 좋아하잖아요. 아파트. 아파트 하면 막 그냥 다들 아파트 살고 싶어하고 안 사는 사람들은. 이 아파트란 말이 원래 영어에서 나왔잖아요. 영어로 apartment라는 말, apart, 분리시킨다는 apartment라는 말에서 나왔거든요. Apartment란 말이 뭐냐면 영국에서, 영어가 영국 말이잖아요. 큰 집이 있으면 저런 큰 집을 이렇게 apart가 쪼개다는 거잖아요. 쪼개가지고 한 칸 한 칸 한 칸 쪼개가지고 그 큰 건물에 한 조각을, 케이크 한 조각처럼 한 조각을 누가 살 수 있도록 해준다는 게 바로 apartment예요. 그래서 사실 영국이나 미국은 아파트 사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 돈 없는 사람이 사는 거고, 보통 사람들은 아파트만 이렇게 안 살잖아요. 보통 사람은 그냥 자기 하우스에 살지, 정말 저 극빈자들이나 돈이 한 푼도 없는 사람들이 저런 아파트에 살고, 웬만큼만 살아도 저런 데는 안 살거든요. 유럽이나 어디 나라 가도 우리 한국만 특별하게 한국하고 홍콩만 이렇게 아파트에 사는 걸 이렇게 사람들이 선호하는데, 그런데 아파트가 그렇잖아요. 큰 아파트 건물 한 예를 들어서 한 동에 뭐 라인이 4개가 있고 8세대가 산다고 1호부터 8호까지 산다고 하면 그 아파트가 요즘 짓는 20층이라고 하면은 8 곱하기 20이면 8이 16이잖아요. 그러니까 큰 아파트 건물을, 한 건물을, 빌딩을 160조각 낸 거예요. 8가구 20층. 160조각을 내서 우리 집이 101동 7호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 160조각 중에 160분의 1조각을 사는 거예요, 우리 집. 160개 세대 중에 한 세대 한 칸을 우리가 이렇게 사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아파트인데 요즘은 이게 집값도 비싸고 집이 이렇게 비싸고 하니까 사람들이 요즘은 더 쪼개가지고 대학가나 저 큰 회사들 대기업 앞에 가면요, 저 아파트를 또 쪼개가지고요, 쉐어하우스라고 해요. 쉐어하우스. 그래서 방 3칸짜리 집이면 한 칸 한 칸 한 칸을 각각 임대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 사람이 안방, 건너방, 뭐 문간방 해가지고 주방이나 화장실은 공유하고 같이 쓰고 방만 개별방을 써가지고 쉐어하우스가 요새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더 쪼개는 거죠. Apartment 쪼개진 걸 또 쪼개가지고 그 한 집을 아파트 한 평, 한 세대를 방을 또 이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해가지고 독립가구 세 가구가 이렇게 단독가구가 사는 그런 집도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도 살고 저렇게도 살고 하다 보면 이 사람들이 쉐어하우스 한 칸, 원룸 사는 사람은 아, 나는 왜 독채를 아파트 한 채가 없어서 이렇게 쪼갠 방에 사나 하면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생기겠죠. 또 아파트 한 채 이렇게 대출받아서 산 사람들은 아니 남들은 아파트를 두 채, 세 채, 뭐 여러 채 가져가지고 자기 집 살면서 월세를 따박따박 달달이 받아서 이렇게 산다고 하는데 나는 이 한 채도 제대로 못 이렇게 해가지고 대출 이자를 갚고 사나 하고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생길 수가 있고, 항상 이렇게 보면 우리가 가진 공간을 이렇게 자꾸자꾸 뭉치면은 감사가 아니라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은 공간복음서를 보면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고 하셨잖아요. 머리 둘 곳도 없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그런 예수님에 비해서 이렇게 따뜻한 잠자리, 저녁에 누울 자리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해요. 그게 쉐어하우스건 혹은 아파트건 혹은 그냥 하우스건 하여튼간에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머물 공간 주시고 잠자리를 주신 것을 생각하면 감사할 수가 있고 감사하게 되는데, 이걸 이렇게 조각조각 공간도 감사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퉁치고 뭉치고 하면 나는 왜 큰 집이 없나, 나는 왜 이렇게 남들처럼 60억 70억, 뭐 요즘은 뭐 단위수가 높아져가지고 뭐 요즘 청담동에 짓는 집들은 뭐 200억 300억씩 한 채 막 하는 집들이 수두룩하게 생기는데 남들은 200억 300억 하는 집 산다는데 나는 이게 뭔가 하고 원망과 불평이 생기기가 쉽죠. 자꾸 자꾸 이렇게 큰 덩어리를 보면. 그런데 그렇게 하면 우리가 감사할 수가 없지만 조각조각을 내가지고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누울 수 있는 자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렇게 머물 곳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렇게 예배드릴 예배 처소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뭐 또 학생들이라면 나에게 이렇게 공부할 자리를 주시고 공부할 학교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조각조각 공간도 조각조각을 내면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여러분이 가진 공간을 조각조각 감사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예배드릴 이렇게 공간 주신 거 감사하고, 내가 일할 수 있는 이렇게 일터를 주신 것을 감사하고, 학생들이라면, 우리 큰딸이라면 여기 동백도서관 날마다 가서 공부하는데 이렇게 가까운 데 도서관에 있어서 공부할 자리 주신 것을 감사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주변에 이렇게 삶의 공간을 조각조각 하나하나 감사하면서 살아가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내주신 것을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가 또 어떻게 감사할 수가 있는가? 조각조각 감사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 세 번째로는 문제의 조각 감사를 해야 된다. 시간도 조각 내서 감사하고, 공간도 조각 내서 감사하고, 그 다음에 문제도. 우리 인생은 아까 우리 집사님이 기도하셨지만 문제 연속이에요. 이 문제 끝나면 또 문제 나오고 또 문제 나오고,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떠나서 살 수가 없어요. 눈을 감는 순간까지 인생에 문제가 없어요. 재벌이라고 문제가 없는 게 아니에요. 재벌도 문제 있고 정치인도 문제 있고 다 문제가 있어요. 큰 문제, 작은 문제. 제가 예전에 심방을 다니다 보면 돈 많으신 분들은 걱정 없을 것 같아 보여도 그분들은 그분들대로 걱정해서요. 세금 고지서가 날라오는데 그분들은 액수가 달라요. 막 몇 억씩 한 번 세금 낼 때 몇 억씩 고지서가 날라오니까 아무리 돈 많은 분들도 갑자기 몇 억씩 마련하는 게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그분들대로 고민이 있는 거예요. 사람은 다 고민이 있어요. 우리 앞에 청구서가 우르르 이렇게 달마다 쏟아져 들어오면 어떨 때는 청구서를 다 못 낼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중에 급한 대로 먼저 내는 게 있고, 그러면 나는 왜 남들처럼 청구서도 다 처리 못하나 하고 불평 원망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그래도 내가 이렇게 급한 거를 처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문제를 조각조각 내가지고 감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복음서를 보면 5,000명도 먹이시고 4,000명도 먹이시고 이렇게 많은 사람을 먹이시는데, 그 일들을 하실 때 보면 예수님이 5,000명, 4,000명 앞에 놓고 그 사람들을 먹여야 되는데, 아니 5,000명 먹일 양식이 앞에 이렇게 다 준비되지 않고 4,000명 먹일 양식이 다 준비되지 않았다고 걱정하시거나 불평하시거나 탄식하시지 않으시고, 예수님은 지금 당장 5,000명 먹여야 되고 4,000명 먹여야 되는 큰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 해결 방법이 없다고 걱정하고 근심하지 않으시고, 그 문제를 조각 내가지고 그 조각, 한 조각을 가지고 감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떨 때는 떡 5개랑 물고기 2마리 오병이어 놓고 감사하시고, 어떨 때는 떡 7개에 물고기 2마리 7병이어 놓고 감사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마가복음 8장을 보면 예수님이 4,000명 먹이실 때도 보면 누군가가 보리떡 7개랑 물고기 2마리 갖고 왔거든요. 예수님이 4,000명 어떻게 먹이나 하고 걱정 근심하지 않으시고 그 조각 한 도시락 그걸 가지고 감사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한번 마가복음 8장 4절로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예수님은 큰 문제 해결할 방법 없다고 걱정 탄식하지 않으시고 항상 그 조각, 그 문제 한 조각, 한 조각, 한 조각을 감사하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문제를 퉁 치고 그냥 그렇게 하지 않고 그 작업, 문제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문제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감사하시면서 이렇게 해결해 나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인생에는 수많은 문제가 있고 수많은 덩어리들이 있지만 우리 앞에 있는 그 문제들을 한 조각 한 조각 감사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도 조각내서 감사하고 공간도 조각내서 감사하고 문제도 조각내서 감사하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이렇게 조각조각에 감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서 가장 핫한 유행어가 뭐냐면 메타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뉴스나 이런 걸 보면 맨날 메타, 뭐 메타버스, meta science, 무슨 meta sapiens, meta 무슨 인공지능, 하여튼 메타. 요즘은 뭐든지 메타만 붙이면 뭐 아주 신세대 같이 여겨질 정도로 메타라는 말을 가는 데마다 이렇게 들을 수가 있는데, 이 메타라는 말은 원래 헬라어라고 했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한 말씀드렸잖아요. 뭔가를 이렇게 넘어서서 무엇에 관해서 무엇을 초월해서, 이 말이 바로 메타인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범사에 감사라는 말이요, 오늘날로 바꾸면 메타 감사예요. 메타 감사. 범사에 감사. 초월해서 감사. 초월해서 감사. 무엇을 넘어서서 감사. 이게 바로 메타 감사. 오늘날 말로 하면 메타 감사. 범사에 감사라는 말이 오늘날 말로 하면 메타 감사라고 할 수가 있어요. 현대 물리학자들이, 물리학하는 분들이 우리 눈에 보이는 물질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눈에는 안 보이는 반물질이라는 게 있다고 발견했잖아요. 물질과 반물질. 물질은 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 반물질은 눈에 안 보이는 거. 그래서 태초에 빛이 있었다. 빅뱅. 그거가 바로 이 물질과 우리 눈에 안 보이는 반물질이 탁 결합할 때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발산되면서 빛이 있었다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게 사실은 창세기가 말하는 건데, 과학자들은 과학적으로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물질과 반물질이 탁 합쳐져서 태초에 빅뱅, 큰 빛이 일어났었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감사도 똑같아요. 감사도 감사의 조건들이 있어요. 그런데 감사하지 못하는 조건들이 있어요. 도저히 감사가 안 될 것 같은 일들. 그래서 감사가 될 만한 행복한 일들, 기쁜 일들, 넉넉한 일들이 있는 반면에 감사가 도저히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렇게 안 좋은 일들, 불행한 일들, 슬픈 일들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이 말하는 거는 이렇게 감사가 될 만한 것들과 감사가 안 될 것들을 몽땅 다 범사에 감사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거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아멘.
그걸 성경은 범사에 감사라고 하고 있고 오늘날 말로 표현하면 메타 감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멘.
우리 성도님들 인생 살아가면서 범사에 감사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범사에 감사하고 살아가기는 좋은 방법이 바로 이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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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는 거예요. 퉁치지 않고 조각 조각, 시간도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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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서 오늘 감사하고 또 내일은 내일의 오늘을 감사하고 이렇게 조각 조각 감사하고 아침 감사하고 점심 감사하고 저녁 감사하고 아침에는 아침 주셔서 감사, 점심 먹으면서는 점심 주셔서 감사, 저녁에는 저녁 주셔서 감사, 이렇게 조각조각 시간도 감사하고 공간도 이렇게 감사를 하는 거예요. 예배 처소를 주셔서 감사. 우리 교회처럼 지하실이라 큰 소리 내고 기도해도 뭐 남들이 뭐라고 하지 않는 그런 공간 주셔서 감사. 내가 일해서 이렇게 먹고 살 수 있는 일터 주셔서 감사. 공부할 자리 주셔서 감사. 공간도 조각조각 내서 가는 곳곳마다 감사. 차 타고 다니면 하나님 뭐 좋은 차든 나쁜 차든 이렇게 차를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공간 주셔서 감사. 이렇게 감사하고 살아가고, 우리 인생의 문제도 마찬가지. 온갖 문제가 오지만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는 나중에 또 해결해 주실 줄 믿고, 내가 이렇게 먼저 급한 문제 이거 해결하고 이거 해결하고 것을 감사하며 살아갈 때.